저희는 지금 시카고에서 제일 큰 슈퍼 H마트에 왔어요. 와우, 한아름 마트. 와, 이게 과연 한국 냄새가 날지. I'm so excited. 여기 시카고에 오니까 한국말도 너무 많고 너무 좋다. 초코파이, 초코송이, 오징어 땅콩.
파리바게뜨.
와우, H마트 안에는 파리바게뜨도 있어요. <gasps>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sweet rice 도넛. 안에 팥 들어있나? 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인데, 조청유과. 바나나 킥. 와, look at the price. So expensive. 하지만 worth it. <laughs> 저희 동네에는 이거 하나 팔아요, 이거. <laughs> 이것도 미니소에서. 우와. Look at those. 어, 바나나 맛 우유. 아, 김밥 가격이 팔 불이네요. 저희는 오늘 이제 여기 와서 한 냉동식품 뭐 살 게 있나 둘러보고, 만약에 냉동식품을 사고 싶은 게 좀 많으면 여기서 아이스박스를 하나 구매해서 갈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시간이 좀 돼서 잠깐 빠르게 둘러보러 왔어요. 근데 진짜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진짜 한국보다 더 한국 마트 같은 그런 마트? <laughs> 진짜 많다, 종류가. 고추장도 이거면은 솔직히 저렴한 것 같긴 해. 고춧가루. 근데 이런 건 저희 동네에도 팔긴 하는데 가격이 좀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김.
여기가 다 지금 김 종류인데 김만 이 정도면은 진짜 여기가 엄청 큰 거거든요. 마트가. 진짜 미쳤어. I love it. 자, 만약에 여기서 산다? 시카고에서 사는데 이런 H마트가 옆에 있다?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짜. 그냥 어, 오늘은 나 맥심 커피 먹고 싶네 이러고 여기서 맥심 하나 사고. <laughs> 신라면, 멸치칼국수, 여기 사리곰탕, 사골곰탕 삼 불. 여기는 반찬을 파는데 뭐 깻잎, 무침, 단무지, 무침, 배추겉절이, 오이소박이, 깍두기, 장조림 이런 거 다 판다. 와우. 양념게장 대박. 와우. 게장 먹고 싶으면 시카고 와야겠네. 여기 진짜 한국 마트 온 것처럼 한국 마트 같아요. 진짜 다 한국 제품 있어. 와우. 근데 가격은 약간 좀 pricey 하긴 한데 그래도 여긴 미국이니까 이 정도면은 진짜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favorite section, 김치. 김치도 종류별로 있네. 총각김치, 동치미, 풋배추김치, 깍두기, 열무김치. 삼십이 불이거든요, 이거 큰 거? 근데 저희 동네에는 한 이십 불이면 사요. 아, 좀 pricey?
그리고 생각보다 가격이 좀 비싼 것도 있지만 저렴하고 어, 합리적인 그런 가격들도 엄청 많고, 이게 H마트가 이제 미국 다른 주에도 가격이 다 똑같을지 그거는 궁금한데, 만약에 이 정도의 다른 주에서 살게 되면 꽤 합리적인 가격으로 살 수 있겠다. 여기 <laughs> H마트여서 그런지 한국 노래만 계속 나와. <laughs> 근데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좀 우리 엄빠 세대 노래? 어? 이걸 여기서 발견하게 될 줄이야. Oh my God. 아, 근데 이게 진짜 그건 아니네. 인조 자개상. 어. 베개. 이거 제임스가 좋아할 것 같은 베개다. 쿠쿠 전기밥솥도 파는데, 와우. 근데 아마존보다 살짝 비싼 것 같고. 이게 한국 쿠쿠인가? 아니네. 이게 미국 쿠쿠는 영어로 적혀져 있는 거 보니까. 어, 저기 우리 거 있다. 우리 집 거. 이 색깔인데 이 크기 같은데? 그치?
응.
어, 이것보다 싸게 주고 산 거 같은데? 아닌가? <laughs> 여기 H마트 안에 이렇게 푸드 코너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한국 음식도 팔고, 홍대 떡볶이. 와우. 내가 시카고에서 조폭이란 말을 보게 될 줄이야. 홍대 조폭 떡볶이. 이세스 아산배.
농협에서
아산. <laughs> 어? 천안, 천안배, 천안배. 천안, 농협. 호두과자도 판다. 별이 다섯 개, 장수돌 침대. 대박이다. 여기 약간 한국 그런 시골 쪽 마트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는. <gasps> 아리따움도 있어. Hi 아리따움 더 페이스샵. <laughs>
서울서.
아트박스. 아, 아직 문 안 열었네.